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이닥이간다 아나운서 남국민입니다. 오늘 사 편에서는 당뇨병 환자의 운동요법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 편에서도 일 편, 이 편, 삼 편에 이어서 아, 제가 또 너무나도 좋아하는 원장님이 함께 자리를 해주셨어요.
<laughs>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어, 처음 보시는 분들이 계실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어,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음. 네. 네, 안녕하세요. 푸른나무 내과 이규진 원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laughs> 오늘은 참 많은 분들이 또 궁금해 하셨던 부분, 운동입니다.
음. 네. 네.
이 생활 습관 중에 하나인 운동인데요.
음. 네. 저한테 오시는 당뇨 환자분들은 숙제입니다, 숙제.
네. 숙제.
네.
<laughs> 네.
<laughs> 이제 한 달 동안 운동을 숙제로 내드려요.
네. 음. 어,
예를 들어서 저는 큰 걸 안 시켜드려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요즘에 또 뭐 코로나 시대에 뭐 헬스장 계속 문 닫고 막 이러잖아요.
음.
그리고 시간도 없어요.
맞아요.
다들 바쁘시고 또 뭐 재택근무다 갇혀 지내시고 하셔서 집에 요즘에 사이클도 있잖아요.
음, 음, 맞아요.
아니면 스쿼트라든지 하실 수 있다는 거죠.
스쿼트.
그러면 제가 왜 우리 환자분들한테 운동을 권하느냐.
어. 네.
이 운동만 조금 조금씩 늘려가도 나의 혈당이 떨어지고 그러다 보면 이제 당뇨약도 끊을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래요?
어, 왜냐하면 말씀드렸는데 우리 근육은 제이의 췌장이에요.
음.
그러니까 근육이 우리 몸에 있는 혈당을 이렇게 잡아 이용을 한다는 거죠.
음. 그렇죠.
어, 그래서 당을 떨어뜨리기 때문에 특히나 코어 근육 쪽이 중요하거든요.
음. 음. 네.
제가 아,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당뇨는 혈관병이다.
네. 네.
그러면 혈관을 또 망치는 이 당뇨의 절친이 있죠.
음.
이제 그 고지혈증, 어, 나쁜 콜레스테롤.
고지혈증.
그럼 이 나쁜 콜레스테롤을 막아주는 우리의 친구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
음. 음.
얘는 약으로도 잘 안 올라가요. 특히 코어 근육이 있을수록 이 좋은 콜레스테롤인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 올라가거든요.
네. 그래요?
그래서 당뇨 있는 분들은 코어 근육을 키워주시면 심뇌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굉장히 도움을 또 받으실 수가 있죠.
네.
그리고 요즘에 좀 아나운서님은 조금 우울하지 않으셨어요?
음. 조금 그래요. 밖에도 못 나가고 해서.
네, 저는 너무 우울했었어요.
아,
코로나로 어디 나가지도 못하고 여행도 못 가고 해서 너무 힘들었거든요, 마음이.
맞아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코로나 블루라고 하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우리 환자분들도 오면 확진자가 돼서 <laughs> 오시더라고요.
네. 아, 확 쪄가지고 오시는 거죠?
네, 그래서 당이 완전히 정말 관리 안 되고 엉망으로 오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더 운동이 필요하고, 또 이제 우리가 이렇게 우울하고 하면 더 이제 사람이 처지고 스트레스도 많아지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스트레스 호르몬이 코티졸이 올라가요.
음, 네. 음, 네. 아,
그럼 혈, 생각보다 그런 스트레스가 굉장히 혈당을 올려요.
음, 맞네요.
어, 모든 분들이 운동은 필수지만 특히 당뇨 있는 분들은 운동을 몸에 무리가 가지 않게 하시는 게 정말 중요해요.
음, 음. 맞아요. 그러면 그 중에서도 아, 여러분들 이거는 꼭 운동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는 게 있을까요?
네. 네. 음, 네. 제가 뭐 운동을 하세요라고 진료실 말씀드리면 뭐 헬스장 끊고 또 이제 뭐, 어, 등산복 사러 가시고 그러시는 분들 <laughs> 계시거든요.
음, 음. 네. <laughs> 제 얘기 같은데요?
네. 근데 그렇게 하실 필요 없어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음.
일단은, 어, 실생활에서 가볍게 할 수 있는 것부터 먼저 하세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사무실이 뭐 삼 층이다 이러면은 뭐 점심 드시고, 어, 직원들은 뭐 엘리베이터 타고 가시고 본인은 이제 걸어서 계단으로 가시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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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혈당도 잡고 근육도 키우고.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유산소든 근력 운동이든 꾸준히 하는 게 좋고요.
음, 음.
제가 한번 실험을 해봤어요.
네.
연속 혈당 측정기를 이제 이렇게 달았을 때 이제 그날 햄버거를 먹고 어, 한번 이제 운동을 해봤죠.
음, 음. 네.
근데 제가 운동을 좋아할 몸은 아니잖아.
네.
뛰는 거 싫어해요.
네.
그래서 이제 헬스장에 가서 그날 이제 햄버거를 먹고 양심의 가책이 느껴져서 <laughs> 헬스장 가서 이제 뭐 근력 운동도 하고 트레드밀에서 좀 걸었었는데 혈당이 거의 뭐 먹기 전이랑 똑같은 거예요.
네. 음. 네. 네네.
그 운동의 효과에 대해서 너무 놀랬던 거예요.
어.
내가 그렇게 고강도의 운동을 안 했음에도 불구하고 혈당이 이렇게 로켓처럼 안 올라가는 거예요.
음.
그래서 우리가 뭐 당뇨가 없는 분들도 운동하셔야겠지만 당뇨가 있는 분들은 뭐 내가 무리한 운동이 아니더라도 조그만 움직임이라도 매일매일 일상생활에서 운-, 운동량을 늘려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네. 음. 맞네요. 지금 얘기해 주신 것처럼 꾸준한 운동이 사실은 건강으로 가는 비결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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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럼 마지막으로 하나 더 질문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당뇨분들 중에서도 이제 저혈당이 되게 위험하다고 얘기를 해주셨었잖아요.
어, 위험하죠. 네, 위험하죠.
그, 그러면 사실 예방이나 관리하는 게 참 중요할 것 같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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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혹시 그런 비법이 있을까요?
저혈당이 고혈당보다 당뇨인들에게 굉장히 위험해요.
네.
하지만 그 저혈당 증상이 있어요. 예를 들어 뭐 손이 떨리고 식은땀이 나고 막 어지럽고 막 몸이 으슬으슬하고 이런 증상이 있으면 바로 재보면은 이제 칠십 이하로 떨어지고 이제 심한 경우는 의식까지도 이를 수가 있거든요.
어, 네네. 어, 네. 어, 음, 네.
하지만 밤에 잘 때 새벽 같은데 알 수가 없잖아요.
네. 음, 음, 음.
이런 경우는 이제 우리가 손쉽게 내가 저혈당에 빠지는지 안 빠지는지 알 수 있는 방법으로는 내가 자는 동안 나의 간은 어떤 일을 했을까, <laughs> 나의 혈당은 어떨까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음. 음.
연속 혈당 측정기라는 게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것도 한번 이용하셔서 평소에 내 몸이 조금 많이 피곤하다, 뭔가 좀 다르다, 아니면 내가 저혈당에 잘 빠지는 것 같다 하시면은 한 번쯤 이제 선생님들하고 상의하셔서 한번 해보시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아, 맞네요. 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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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지금 얘기해 주신 부분들이 좀 더 자세하게 삼 편에도 나와 있으니까요. 어, 저혈당을 관리하는 비법에 대해서 또 <laughs> 궁금하시다면 삼 편도 같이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일 편, 이 편, 삼 편, 사 편 우리 원장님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laughs>
아마 이 당뇨병이 궁금하셨던 분들은 조금이나마 해결을 싹 하지 않으셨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저희 어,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원장님. 네, 다음에도 한번 출연해 주실 건가요?
네, <laughs> 불러주세요.
<laughs> 어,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네, 다음에 만나기를 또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원장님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요즘 참 뭐니 뭐니 해도 건강이 가장 중요한 만큼요. 여러분들 오늘 얘기 드린 운동도 꾸준히 하시면서 건강관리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